안녕하세요. 퀴니입니다. 오늘은 어, 박음질, 반, 반박음질과 온박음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이 박음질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기법 중에 하나, 바느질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바, 박음질은 backstitch라고 해서 어, 뒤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고자 하는 그 시점에서 약간 이, 삼 밀리미터 앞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그리고 백, 예, 뒤로 앞으로 가, 계속 쭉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돌아, 아까 고기 건너뛴 만큼 이렇게 뒤에서 앞을 건너뛰어 주세요. 보이시나요? 네. 건너뛰셨죠? 그 다음에 다시 뒤로, 예, 아까 그 나온 바늘의 그 부분까지 이렇게 뒤로 해주시는 거예요. 뒤에서 다시 앞으로. 네. 그러니까 완전히 돌아갔다고 해서 이것을 온박음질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부분이죠. 예. 이 바느질은 굉장히 어, 튼튼합니다. 만약에 어, 뒤는 요렇거든요. 예. 뒤는 어, 서양의 아웃라인 스티치가 이렇게 뒤에 나오게 돼 있어요. 예, 뒤는 뒤도 이렇게 일직선으로 보이고, 이 바느질은 굉장히 튼튼한 바느질이기 때문에 어, 설마 이 매듭이 혹시 풀렸다 하더라도 어, 쉽게 풀리지 않아요. 이 바느질법으로 바느질을 해놓으시면은. 그래서 가방의 옆선이라든지 두꺼운데 벌어지면 안 되는 부분을 음, 바느질할 때는 이 꼭 온박음질, 특히 예, 온박음질로 해주시면 굉장히 튼튼하게 예, 여밈, 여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. 저는 수를 어, 뭐, 그러니까 이름을 이니셜을 새긴다고 할 때도 이 backstitch를 많이 쓰거든요. 굉장히 촘촘하게 예쁘게 어, 원하는 어, 작은 작은 실선 같은 것까지 다 표현해 낼 수 있는 음, 스티치입니다. 이게 온박음질이고요. 반박음질은 아까는 이까지 나온 부분에서 끝까지 갔었잖아요. 이, 이 온박음질은, 아, 반박음질은 반만 가시는 거예요. 조금 더, 음, 반만. 그러면 간격이 조금 더 커져도 될 거예요. 예, 반만 가시는 거예요. 반만. 이렇게.
이렇게 반만 앞에서 보면, 보면은 그 홈질이랑 똑같아요. 조금 더 간격을 넓혀 볼게요. 잘 보이시게. 앞에서 보면 홈질과 같아요. 예. 홈질과 같지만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홈질은 앞뒤가 똑같잖아요. 얘는 어, 아웃라인 스티치처럼 한 줄로 쭉 음, 보입니다. 반박음질은 튼튼하게 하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 온박음질이, 그래서 음, 간격을 조금 더 넓혀서 이렇게 튼튼하게 해주면서 조금 더 속력을 낼 때는 예, 이렇게 반박음질 해주시면 돼요. 어, 특히 튼튼해야 될 부분이 지퍼 부분이 있는데 지퍼는 꼭 온박음질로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. 가마, 가방 여밈 같은 경우라든지 할 때는 이렇게 온박음질을 하시고 지퍼를 다실 때는 음, 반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반박음질, 온박음질을 오늘은 배워보았습니다.